웃겨서 정권 찬탈! 안녕하세요, 빨대왕 서민입니다. 민주당 이낙연 후보가 경선 결과를 승복했습니다. 이로써 이재명 지사가 민주당 최종 후보가 되는지 알았지? 장담하는데 민주당 경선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이낙연 후보가 경선 결과를 너무 순순히 승복했거든요. 나 같으면 이 캠프 통째로 들고 나가서 장외투쟁하고 소송 걸고 유튜브 하루 삼십 개씩 출연하면서 이 부당하다 이러면서 막 펑펑 울 거야. 아마 이러겠지. 선배들이 피 흘리며 지켜온 민주주의가 무너진 참담한 결과입니다. 엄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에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내가 성대모사 약해서 한번 좀 도와줘요.
선배들이 피 흘리며 지켜온 민주주의가 무너진 참담한 결과입니다. 엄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야, 진짜 잘한다. <laughs> 정말 부러워. 아무튼 그런데 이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결국 민주당 대선 후보는 이낙연이 될 거니까. 그 이유가 뭐냐? 정말 우리나라 정치 너무 다이나믹하다. 이번 민주당 경선 결과는 상식 있는 사람이라면 누가 봐도 이낙연 후보가 억울해요. 민주당은 결선투표제를 도입했습니다. 결선투표란 이 과반수 이상을 득표한 후보자가 나오지 않으면 일, 이 위가 다시 한번 투표를 해서 자웅을 겨룬다. 뭐 이런 제도예요. 만약 삼십 퍼센트 지지율로 당선된 사람이 있다고 쳐요. 그러면 그 당선자가 유권자 전체를 대표한다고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유럽이나 남미에서 많이 사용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이번 경선에서 이재명 후보는 사십구 점 삼 퍼센트 득표로 이 과반을 못 넘겼거든요. 그럼 결선 투표를 가야 해요. 그런데 민주당 지도부는 이재명 지사가 오십 점 이구 퍼센트로 과반을 넘겼다고 판정해요. 왜? 중도 사퇴한 정세균이랑 김두관 후보 득표를 몽땅 무효로 처리해버렸거든요. 이게 합리적인 결정일까요? 아니죠. 당규를 보면 납득이 안 돼요. 민주당 특별당규 제오십구 조 일 항, 경선 과정에서 후보자가 사퇴하는 때에는 해당 후보자에 대한 투표는 무효로 처리한다. 이 상식적이라면 이걸 남은 경선 과정에서 사퇴한 후보자에 대한 표가 나오면 그걸 무효로 처리한다고 해석하는 게 맞잖아요. 근데 민주당은 사퇴 후보자가 그 전에 얻은 표까지 몽땅 무효 처리해버린 거야. 민주당 해석이 맞으려면 해당 후보자에 대한 투표는 무효로 처리한다가 아니라 해당 후보자에 대한 득표는 무효로 처리한다고 돼 있어야죠. 그리고 민주당 해석은 결선투표제 취지에도 안 맞아. 결선투표제가 보다 많은 지지를 얻는 후보를 뽑겠다는 건데 이 다른 후보표를 무효 처리해서 지지폭을 줄일 거면 결선투표제를 왜 해? 이뿐만이 아니에요. 민주당의 이런 해석은 민주당 특별당규 육십 조랑도 부딪힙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경선투표에서 공표된 개표 결과를 단순 합산하여 유효투표수의 과반수를 득표한 후보자를 당선인으로 결정한다. 이 정세균 후보랑 김두관 후보 득표율은 이미 공표된 유효투표예요. 그럼 이 조항에 밝힌 대로 그걸 다 포함해서 합산해야지. 무효로 처리할 거면 이 조항 왜 만든 거야?
특히 중도 사퇴한 정세균 후보는 경선 완주한 박용진 후보보다 얻은 표가 더 많아요. 그게 다 무효표 돼버린 거죠. 그래서 민주당은 경선 결과조차 엉망이다. 이 결선 투표 가면 이재명 떨어질까봐 민주당 차원에서 이재명을 핥아주고 있다. 이렇게밖에 안 보여요. 대장동 같은 거 어? 단군 이래 최초라고 구라 떨지 말고 진짜 단군 이래 최초인 결선 투표 이런 거 하면 흥행 폭발할 수 있는데 이 절호의 기회를 지들 쫄리니까 이렇게 발로 차버립니다. 이유야 뻔하죠. 송영길 당대표부터 그쪽 사람들 어, 쭈루루 이재명한테 줄 섰잖아요. 아무튼 절대로 승복 못할 이 말도 안 되는 결과를 놀랍게도 이낙연 후보가 순순히 받아들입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 지금 찬물 안 뿌릴 테니까 나중에 내가 다시 대선 후보 되면 이재명 지지하는 분들 나를 지지해 주세요. 바로 이런 뜻입니다. 맞아요. 이재명이 중도에 낙마한다는 걸 이낙연 후보 측은 기정사실하고 있는 거예요. 민주당 마지막 경선이었던 국민 일반 당원 선거인단 투표, 이재명 이십팔 점 삼 퍼센트, 이낙연 육십이 점 삼 퍼센트. 한마디로 이재명 폭망. 충격이었죠. 이게 이 대장동이 반영된 민심의 바로미터인데 대장동이 커지면 커졌지 이 사그라들 리가 없잖아요. 이 지지율 갖고 이재명 지사 본선 경쟁력 나오겠습니까? 민주당 사람들 지금 불안해서 오금이 저릴 거야. 근데 이뿐만이 아니야. 이재명 지사한테 앞으로 남은 건 악재뿐이거든요. 대장동. 이건 수사하고 기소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어요. 뇌물, 횡령 뭐 이런 걸 밝히려면 시간이 걸릴 텐데 이 배임죄는 지금 나온 증거만으로도 얼마든지 기소가 된다는 게 이 법조인들 의견이에요. 대장동 일타 강사 우리 똘똘한 원희룡 후보는 배임죄를 넘어 국고손실죄로도 기소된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뿐이 아닙니다. 대장동보다 더 빠르고 확실하게 이재명 지사가 훅 갈 수 있는 폭탄 하나가 또 터졌어요. 바로 변호사비 대납 의혹. 아, 제가 얼마 전 논평 하나 올렸잖아요. 화천대유에서 돈 받은 권순일이 이재명 지사한테 무죄를 준 판결에 치명적 오류를 파헤친 이 감히 자랑하건대 대한민국 최고의 논평이었죠. 위에 링크 나가니까 한 분들 보시고요. 아무튼 그 재판에 들어간 변호사비가 이재명 지사는 삼억이랬는데 말이 안 되지. 변호인단 보니까 뭐 전직 대법관, 어? 김앤장, 뭐 뭐 뭐, 어? 초호화 캐스팅이더만 이게 무슨 삼억이야. 근데 그게 삼억이 아니라 이십억을 더 냈다. 뭐 이런 증언이 있다면서 친문 시민단체가 고발했습니다. 변호사비를 다른 사람이 내줬으면 그 뭐다? 뇌물이지. 중요한 건 이게 대장동보다 더 빨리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빠르게 기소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민주당 당헌 제팔십 조 일 항 뇌물과 불법 정치자금 수수 등 부정부패와 관련한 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각급 당직자의 직무를 기소와 동시에 정지하고 점점점점점. 그러니까 기소되면 직무 정지, 대선 후보 자격이 사라지는 겁니다. 물론 민주당이 이 당헌을 제대로 지킬지 그건 별개 문제인데요. 이외에도 이재명 지사 대장동과 비슷하게 백현동 개발 사업도 터지고 있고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계속 고발되고 있어요. 앞으로 기소될 일만 잔뜩 남은 겁니다. 그만큼 불안한 후보가 탄생한 거예요. 그렇다면 이낙연 후보 입장에서 괜히 경선 불복하면서 이재명 지지자들 염장 지를 필요 없잖아요. 분명히 후보 교체는 나올 것이고 그때 가서 이삭 줍듯이 이재명 지지표 자연스럽게 흡수하기만 하면 되니까 그걸 노리고 지금 이낙연 후보가 경선 승복한 거예요. 대장동 실체가 드러나는 속도, 변호사비 대납 의혹 수사 속도의 문제지 민주당 경선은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거죠. 놀랍게도 지금 민주당 내에서 이낙연 출당시키라는 여론이 일고 있어요. 무효표에 이의 제기한다면서 이재명한테 고춧가루 뿌렸다는 게 그 이유인데요. 나꼼수 김용민 씨는 이낙연 지지자를 버리고 가자고 하고, 황교익 씨는 원팀이 아니라고 하고, 또 빠지지 않는 우리의 조국! 이 조국님이 이낙연이 경선 결과 수용했다고 에스엔에스 올리니까 이낙연 지지자들은 조국 책 분석 쟁의하고 있어. 그만큼 지금 양진영이 분열되어 있다는 뜻인데 나중에 후보라도 교체되면 이게 수습될까요? 안 됩니다. 여당 분빠이, 민주당 대분열이에요. 야당 입장에서는 얼씨구 좋다, 지어자 좋구나, 꽃노릇해죠. 네.
교수님, 후보 교체되면 이재명 지사 성격에 탈당 후 출마할 수 있지도 않아요?
안 되지. 이천오 년인가 이인제 방지법이라고 경선에 한번 참여했던 사람은 나중에 중도 사퇴해도 출마를 못해요. 어쨌든 이런 결과를 만들려면 야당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이 두 가지 있어요. 첫째, 되든 안 되든 특검을 계속 주장해야 합니다. 물론 여당이 백팔십 석을 갖고 있으니까 특검 안 되죠. 그래도 정권 바뀌면 언제든지 특검 갈 수 있다는 위기감을 검사들한테 줘야 해요. 그래야 제대로 수사를 하거든. 정권 딸랑이 하면서 대충 수사한 검사들은 만에 하나 특검 갔을 때 다 감옥 간다? 너네 똑바로 수사 안 하면 콩밥 먹을 수 있다? 이런 압박을 계속 주기 위해서라도 특검 주장은 줄기차게 해야 합니다. 저도 얼마 전에 특검 릴레이 참여했는데 그게 바로 이런 이유예요. 또 하나, 민주당 표가 분열되면 이탈표를 가져오는 게 관건이에요. 그러려면 야당 경선 과정에서 이 내부 총질 그만해야 돼. 닦아주고 어? 씻겨줘서 예쁘게 포장한 다음에 본선 내보내야지. 막 똥 튀기고 흙탕물 뿌려서 이 거지거지 상거지꼴로 본선 내보내면 안 그래도 이 보수의 미운털 박힌 중도층이 찍겠냐고요. 그래서 제가 계산기를 두드려본 결과 이재명의 몰락은 구십오 점 사팔 퍼센트 예정돼 있고 이 때문에 민주당 몰락 역시 구십일 점 칠이 퍼센트 정해져 있다. 이게 오늘의 결론인데 이런 결과가 두 배, 세 배로 고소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성인권 위한다는 남인순 의원, 법원 내부 고발한 이탄희 의원, 약자의 변호사라는 박주민 의원을 포함한 수많은 민주당 의원들 지금 이재명한테 줄 섰는데 당신들이 말하던 가치가 이재명이랑 부합합니까? 형수한테 그 욕설을 하는 이재명이 어?
권순일이랑 재판거래 의혹이 있는 그 이재명이, 공공임대 아파트 부지 팔아서 화천대유 이익 챙겨준 그 이재명이 여성을 위하고 법치를 위하고 약자를 위한 대통령 맞아요? 아니 당신들이 주장하던 가치는 대체 어디로 갔나요? 가치는 팔아먹고 어? 공천 한 자리 얻는 게 이 당신들 정치입니까? 난 이 사람들이 이재명이랑 같이 몰락한다는 게 정말 백배, 천배, 만배, 김만배 고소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모든 야당 후보에 대한 뜨거운 칭찬으로 웃겨서 정권 찬탈!